안녕하십니까. M&S Academy 대표 강사 홍쌤입니다. 자, 여러분, 어, 첫 중간고사, 고등학교에 들어와서 이제 첫 중간고사를 치느라, 치르느라 대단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자, 잘 본 친구들도 있고 못 본 친구들도 분명히 있을 텐데, 어, 우리가 이제 이것만 하나 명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중간고사가 끝이 아닙니다. 고등학교에서 성적, 그러니까 즉 등급이죠. 상대평가인데 중학교랑은 좀 다릅니다. 중학교 때는 절대평가였지만 고등학교 때는 상대평가라는 것을 절대 잊지 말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일 학기의 전체적인 내용들이 합산이 돼서 이제 등급이 평가가 될 텐데, 중간고사뿐만 아니라 중간고사, 수행평가, 그리고 기말고사까지 이 모든 내용들이 합쳐져서 등급이 나온다라는 걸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중간고사가 끝이 아니라 다음 달에 있을 수행평가와 그리고 칠월 달에 있을 기말고사까지 신경을 쓰셔야 여러분들이 한 학기를 좋은 성적으로 마무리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가 할 거는 어, 기말고사를 준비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 중간고사. 어, 굉장히 어려웠던 시험이었죠. 여러분들에게는 굉장히 좀 부담이 되고 굉장히 당황스럽고 아쉬움이 많은 시험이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 우리가 이제 준비했던 과정들이나 이제 시험을 보면서 우리가 했던 실수들, 이런 것들을 좀 보완하고 기말고사 때는 어떻게 하면 어, 좋은 성적을, 좀 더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선생님이랑 같이 이제 고민을 해보고 어, 그리고 보완하고 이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중간고사 이제 분석지를 선생님이 예당고 일 학년 분석지를 좀 준비를 했고요. 이 내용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부족했던 점은 무엇인지, 어, 내가 고쳐야 될 점은 무엇인지를 좀 판단을 해보고, 어, 기말고사 때는 좀 더 좋은 성적을 얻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당고 수학상 총 이십 문제가 출제가 됐습니다. 총 이십 문제가 출제가 됐고요. 자, 그 중에서 이제 열다섯 문제가 이제 객관식이었고 다섯 문제가 서술형이었습니다. 보통 이제 타 학교와 비교를 해보면 보통 서술형이, 어, 세 문제 또는 이제 내지는 이제 네 문제 정도 이제 출제가 되는데, 어, 예당고에서는 서술형을 다섯 문제나 이제 냈었고, 어, 배점은 삼십 점이나 들어갔습니다. 어, 객관식도 열다섯 문제 칠십 점이 이제 출제가 됐었고요. 그래서 서술형 비중이 굉장히 높죠. 어, 다섯 개로 나눠봐도 한 문제당 육 점을 차지하는 비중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요번 시험에서 좀 더 서술형에 좀 포인트를 두셨어야 되는 게 맞아요.
어, 실제로 이제 문제를 한번 보신 분들도 많겠지만 어, 객관식은 이제 서술형에 비해서 좀 더 평이한 문제들로 출제가 됐었기 때문에 어, 물론 어려운 문제들도 있었지만 대부분의 문제들이 어, 예당고에서 이제 공부를 했었던 이제 이천이십 년이죠. 이천이십 년 유월 이제 교육청 모의고사, 고일 교육청 모세, 모의고사에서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됐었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은 아마 익숙한 문제들이 많았을 겁니다. 자, 서술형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래서 서술형에 선생님이 항상 이제 얘기를 하는 건, 아이들한테 얘기를 하는 건 이제 최소 십오 분 어, 이상의 어, 할당을 해라. 이제 이렇게 항상 얘기를 해주는데 어, 사실 이거는 이제 다섯 문제이기 때문에 십오 분 이상의 시간을 쏟아 부어야 우리가 감점을 좀 더 어, 줄일 수 있었어요. 객관식이랑 서술형은 좀 차이가 있죠. 객관식은 이제 틀리면 그냥 다 틀리는데 서술형은 항상 이제 부분 점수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 이 삼십 점에 해당하는 이 많은 점수를 우리가 최대한 확보를 하려면 어, 서술형에 어느 정도의 시간은 쏟아 부으셔야 된다. 이런 것들을 항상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출제 영역 비율로 넘어가면 이제 교과서에서 좀 많은 문제들이 이제 출제가 됐었고요. 어, 그래서 교과서는 이제, 어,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은 출제가, 문제들이 출제가 돼서, 어, 부담은 없으셨을 걸로 예상이 좀 들어요. 실수만 안 하셨으면 참 좋은 시험이었을 것 같아요. 어, 거의 대다수의 문제는 이제 학원 시험 대비 교재랑 이제 거의 비슷하게 이제 출제가 됐었는데, 이제 뒤쪽으로 가시면 어떤 문제들이, 어, 굉장히 많은 문제들이 비슷하게 출제가 됐었지만, 어, 어, 뭐 특, 뭐 대표적인 것 한 두 개만 이제 선생님이 한번 뽑아왔으니까 그거를 보면서 한번 다시 얘기를 해보죠. 어, 물론 교과서에 있는 문제들이 시험 대비 교재에도 있습니다. 어, 물론 시험 대비 교재에 있는 문제들이, 어, 교과서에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뭐 결국에는 이제 교과서와 시험 대비 교재를 이제 열심히 푼 친구들은 거의 이제 팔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제 점수를 얻으셨을 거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자, 그리고 이제 뭐 외부 교재에서 한 네 문제 정도가 이제 출제가 됐었는데, 어, 이 문제도 이제 뭐 그렇게, 어, 한 문제, 두 문제 정도 빼고는 많이 어렵지 않은 문제였었기 때문에, 어, 이것도 이제 시험을 보면서, 어, 많은 다양한 문제들을 접해본 친구들은, 어, 충분히 풀었을 것으로 좀 예상이 듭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어, 세부 문항별 분석입니다. 자, 좀 시험 범위가 굉장히 많았었죠. 아마 한 달 동안 시험 대비를 하시느라 굉장히, 어, 좀 어려움을 느꼈을 것 같아요. 이제 보통은 이제 좀 많이 나오면 연립방정식까지 중간고사 범위가 좀 출제가 되는데, 어, 예당고에서는 이 차 부등식까지, 어, 대수학 파트가 전부 다 출제가 됐었기 때문에 좀 공부하는데, 어, 양이 많아서 좀 어려움을 느끼셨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뭐 다양하게, 어, 좀 분포가 됐었고, 다항식의 연산에서는 우리가 여기서는 특히 이제 곱셈 공식에 관련된 문제들이 보통 한 문제 정도 나오기 마련인데, 어, 여기서는 곱셈 공식에 관련된 문제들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뭐 특이한 문제들은 뒤쪽 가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난이도 분석입니다. 어, 한 문제가 나왔고 보통 대부분의 문제들이 이제 중이나 중하에서 이제 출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뭐, 뭐 기본적인 교과서나 학교 프린트, 그리고 이제 뭐 센이나 알피엠 같은 이제 시중 교재들만 풀어봐도 요, 요 정도의 난이도의 문제들은 이제 커버가 가능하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 실수만 안 하셨으면 그래도 웬만큼의 점수는 좀 얻어 가셨을 거라고 좀 예상이 들고요. 그리고 중상 문제가 한 네 문제 정도 출제가 됐는데 여기서 이제 대다수는 모의고사 문제가 출제가 됐습니다. 모의고사 기출에서 이제 출제가 됐었는데 거의 이제 시험에 다가왔을 때 한 이 주 정도 전에, 어, 시험 이 주 정도 전에 학교에서 아마 이제 모의고사 프린트를 하나 나눠주셨을 거예요. 네, 거기서 대부분의 문제가 출제됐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충분히 공부를 하셨어야 되고, 어, 하셨어야 되고, 이제 그거를 이제 여러 번 풀어본 학생들은 조금 변형을 해서 나왔지만, 어, 충분히 익숙하게 좀 받아들이셨을, 받아들이셨을 것 같고, 어, 뭐 실수 없이 풀었으면, 어, 충분히 맞출 수 있는 문제들이었던 것 같아요. 자, 학교에서 주는 프린트나 교과서는 당연히, 아주 당연히 완벽하게 숙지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좋은 문제들을 얻을 수 있어요. 사실 이제 내신 시험이라는 게 어려운 문제를 맞추는 시험이 아니죠. 자기가 준비했던 거를 이제 맞추고 실수를 하지 않는 시험이기 때문에, 어, 당연히 학교에서 주는 프린트나 이제 학교에서 나가는 교과서 뭐 이런 것들은 여러 번 풀어보면서 여러분들 눈에 보일 때 굉장히 익숙하게 만드셔야 됩니다. 그러면 어려운 문제들도 거기서 출제가 됐을 때, 어, 굉장히 수월하게 풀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어, 자, 그래서 이제 총평입니다. 이제 대부분 교과서와 학원 시험 대비 교재에서 출제가 됐었기 때문에, 어, 선생님은 이제 물론 모의고사에서도 많이 출제가 됐었지만, 어, 우리가 익숙한 문제들이 많이 출제가 됐어 선생님은, 어, 중이라고 판단을 하고 싶어요. 어, 중상의 문제들은 모의고사 기출이 출제가 되었기, 되었으나, 어, 대부분 학교 프린트나 이제 학원 프린트에 있었던 내용이었기 때문에, 어, 아마 익숙하셨을 거예요. 물론 이제 계산이 복잡하기 때문에, 어, 대다수의 학생들이 틀렸을 거로, 틀렸을 것으로 좀 예상이 드는데, 어, 그래도 익숙한 문제가 나왔을 겁니다. 자, 특히 이제 학교 프린트는 굉장히 중요했죠. 자, 그래서 이제 실수를 안 하고 풀었으면 이 등급 이상의 성적을 냈을 이제 시험이었을 것 같아요. 이제 물론 이제 시간이 부족해서 어려운 친구들도 있었겠지만, 어, 다음 기말고사 대비할 때는 학교 교과서나 이제 모의고사 기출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풀어보시길 좀, 어, 권해드립니다. 어, 특히 이제 예당고 학교 프린트는 대부분이 이제 교과서 문제죠. 그러니까 교과서를 이제 충분히 풀어보시고, 어, 그 교과서 출판사별로 또 교사용 자료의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문제들도 풀어보시고요. 어, 그리고 학교에서 주는 이 모의고사 기출 문제 뿐만 아니라 이제 다양한, 어, 어, 최근 오 년, 오 개년 정도의 모의고사 기출은 꼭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어, 선생님이 이제 많은 문제들이 이제 시험 대비 교재에서 굉장히 유사하게 나왔지만, 어, 뭐, 뭐 두 문제 정도만 한번 비교해 보려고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논술형 사 번에서 나왔던 이제 요런 문제들인데, 어, 시험 대비 교재 모양과 이제 거의 이제 똑같죠. 어, 거의 똑같고, 이거는 이제 다 우리 학원을 다녔던 친구들이라면 다 풀어 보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 거의 똑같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고, 여기서는 이제 넓이가 최대일 때의 이제 그 x값, 미지수값을 구하는 문제였습니다. 자, 다음 문제. 뭐 요거는 이제 학교 프린트에도 있고, 선생님이 이제 어, 엠엔에스 직전 대비 프린트에도 이제 넣었던 문제들이에요. 어, 그래서 이거는 이제 모의고사 기출 문제인데, 어, 조금 이제 변형돼서 나왔지만 굉장히 이제 익숙했을 거예요. 어, 많이 풀어봤기 때문에. 자, 그래서 요것도 이제 분명히 맞추셨어야 될 겁니다. 네. 자, 그럼 우리가 이제 기말고사 대비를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나? 선생님이 앞에서 좀 이제 분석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꼭 지키셔야 될 상황, 상황들을, 상황들을 이제 몇 개 정도 이제 얘기를 하셨었, 했는데, 이제 첫 번째는 서술형을 절대 무시하지 말아라. 서술형 배점이 굉장히 높죠. 예당고 삼십 점입니다. 어, 여섯 문제에 삼십 점이죠. 아, 다섯 문제에 삼십 점이죠. 자, 서술형을 절대 무시할 수 없습니다. 자기가 모르는 문제가 나왔더라도 서술형이라는 것은 부분 점수가 분명히 들어가기 때문에 자기가 아는 부분까지 최대한 많이 쓰셔야 됩니다. 그래야, 어, 다 깎이지 않아요. 객관식이랑은 좀 다르다라는 거, 그거 명심하셨으면 좋겠고, 자, 두 번째, 실제로 선생님 우리가 분석을 해보니까 어떻습니까? 학교 교과서나 모의고사에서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됐었죠. 학교 교과서나 학교 프린트, 그리고 모의고사 기출은 많이 풀어봐라. 자, 이게 선생님이 강조했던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기말고사 때는 이제 교과서 프린트에 충실하고 이제 범위에 맞는 모의고사 기출 문제까지 준비하면서 이제 공부를 다양하게 하시면, 어, 좋은 결과를 분명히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선생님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제 중간고사를 보면서 좀 어려웠던 문제들 딱 두 문제만, 두 문제만 가지고 왔었는데, 가지고 왔는데 이 문제만 풀어보면서 이 시간을 한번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객관식 십사 번이었습니다. 자, 이 차 함수 문제였고요. 어, 모의고사에서 이제 조금 이제 변형된 문제였습니다. 자, 이 차 함수 에프엑스는 이렇게 이제 돼 있습니다. 자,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모든 정수 p의 값의 합을 구해라. 이제 이렇게 나왔어요. 한번 풀어볼게요. 가 조건을 보시면 에프엑스는 그래프 x축에 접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그림을 그리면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고 우리 이제 이렇게 이제 접하는 모양의 형태가 나오겠죠. 자, x축과의 교점은 이 차 방정식의 근과 같기 때문에 어, 접했을 때는 중근이 나와야 되죠. 그래서 우리가 가 조건에서 이제 얻을 수 있는 것은 네, 판별식이 영이다라는 조건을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저기서 이제 판별식을 쓰면 이제 사분의 d 짝수 공식을 써, 써줄게요. 사분의 d를 쓰시면 이제 p제곱 어, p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마이너스 q 플러스 일이 되고 얘가 이제 영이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어, p제곱은 이제 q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쓸 수 있고, 이제 에프엑스를 p의, p라는 미지수로만 나타낼 수 있어요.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이 피엑스, 어, p 마이너스, q 마이너스 일이 p제곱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p제곱을 이제 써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어, 나 조건을 이용해서 이제 p값을 구할 건데요. 일부터 오까지 최소값은 사이다. 자, 선생님이 이제 항상 수업을 할 때도 최대값, 최소값, 이차 함수의 최대값, 최소값에 대한 문제는 무조건 그래프를 그려보라고 하셨습니다. 했습니다. 자, 그래서 그래프를 그릴 거예요. 자, 요렇게도 그려보고요. 자, 그리고 요렇게 그려보고 이제 똑같은 그림을 이제 세 가지를 그리겠습니다. 자, 세 가지를 그릴 거예요. 자, 세 가지를 그릴게요. 자, 그러면 이제 축이 뭐죠? 어, 축이 이제 P입니다. P. 자, 축이 P입니다. 자, 그리고 축이 이제 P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일부터 오까지에 대한 범위를 한번 구해보래요. 자, 일부터 오는 어떻게 되죠? 찍어야 되는데 이 P라는 값이 미지수기 때문에 일부터 오가 어딘지 모릅니다. 그래서 자, 일부터 오가 이제 이렇게 있을 때와, 자, 그래서 일부터 오가 이제 이렇게 있을 때, 그리고 일부터 오가 이렇게 있을 때로 나눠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첫 번째 조건. 자, 첫 번째 조건. 자, 첫 번째 조건은 P가 오보다 클 때. 자, 이렇게 되는 거죠. P가 오보다 클 때. 자, 두 번째 조건은 P가 오와 일 사이에 있을 때. 자, 두 번째 조건, 이제 P가 오와 일 사이에 있을 때. 어, 세 번째 조건은 P가 일보다 작을 때. 이렇게 나눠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이 범위에서 최소값은 어디죠? 오죠, 오. 오일 때. 그래서 에프 오가 최소값이 됩니다. 에프 오는 이제 사가 돼야 돼요. 자, 여기서 최소값은 뭐죠? 어, P일 때죠? 어, 그렇기 때문에 에프피가 사가 되는 상황입니다. 자, 일보다 작을 때는 이 부분에서 최소값은 어디가 되죠? 일이 되죠. 일. 자, 그래서 에프 일은 이제 사가 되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문제를 풀어주시면 돼요. 자, 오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십오 마이너스 십 피 어, 플러스 피 제곱은 이제 사다. 이제 이렇게 나옵니다. 그죠? 자, 넘, 넘기면 이제 이십일이기 때문에 어, 인수분해가 되겠죠? 피 마이너스 삼과 어, 피 마이너스 일로 피 마이너스 칠로 인수분해가 됩니다. 그래서 p는 이제 삼 또는 이제 칠이 되는데 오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삼은 안 되고 칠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p가 사일 때 p를 넣어볼게요. 어, p를 넣으면 어떻게 되죠? 어, p를 넣으면 이제 없어집니다. 이제 영은 사. 어, 맞지 않죠? 어, 이거는 이제 거짓, 안 됩니다. 자, 일일 때, 일일 때 한번 볼게요. 이제 p제곱 어, 마이너스 이 피 어, 플러스 일은 이제 사가 되고, 넘기면 마이너스 삼이기 때문에 우리 피 마이너스 삼, 피 플러스 일로 인수분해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p는 이제 삼 또는 마이너스 일이 돼요. 자, 삼 또는 마이너스 일이 되는데 어, p가 일보다 작다고 했으니까 삼은 안 되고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이제 모든 정수 p는 이제 칠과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이제 답은 이제 삼 번이라고 이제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굉장히 우리가 프린트에서 많이 봤던 문제들입니다. 자, 마지막. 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사 차 다항식. 아, 이것도 뭐 학교 프린트에서 많이 나왔던 문제죠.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제 가조건을 볼게요. 자, 일단 검산식을 쓰셔야죠. 에프엑스를 x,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눴더니 어떤 몫이 나오고, 이제 나머지가 어, p, p 제곱, 세제곱 플러스 삼 피 제곱, 어, 마이너스 십 피 마이너스 사십이가 나왔다. 이제 이런 내용. 그 다음에 어, 에프엑스를 이번에는 x제곱 플러스 이로 나눴더니 어, 몫이 뭔가 나왔고 나머지는 똑같았다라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얘를 이쪽으로 다 이항을 시켜보겠습니다. 다 이항을 시키면 에프엑스 마이너스 피 세제곱 마이너스 삼 피 제곱 플러스 십 피 플러스 사십이 이제 이렇게 나오겠죠? 얘가 요렇게 되고 요렇게 된다는 소리예요. 이런 식이 얘는 사 차식인데, 그지? 사 차식. 그러면 이걸로도 나눠 떨어지고 이걸로도 나눠 떨어진다는 소리니까 엑스 마이너스 삼과 x제곱 플러스 일을 인수로 갖겠다라는 말입니다. 엑스 마이너스 삼과 엑스제곱 플러스 일을 인수로 갖고 얘가 사 차식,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사 차식이라고 했기 때문에 어, 여기에다가 어, x 플러스 k라는 인수가 하나 더 붙게 되겠죠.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럼 그 상태에서 에프이랑 에프 마이너스 이가 똑같답니다. 자, 그래서 이를 x에다가 여기다 이를 넣어볼게요. 그럼 에프이는 저 요거 요거 그대로 나오겠죠. 이 넣으면 마이너스 일 곱하기 오 곱하기 어, 이, 이 플러스 k 이제 이렇게 나오고요. 자, x에다가 마이너스 이 넣을게요. 에프 마이너스 이는 여기도 똑같이 나올 거고요. 자, 마이너스 이 넣으면 마이너스 오 곱하기, 아, 여기 오가 아니라 육이죠. 어, 육. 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넣으면 여기도 또 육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이 플러스 k가 됩니다. 자, 그럼 얘네들이 같아야 되니까 어차피 여기들은 이제 똑같기 때문에 얘네들이 같은 형태가 나오겠죠. 그럼 얘네들을 이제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십이, 어, 마이너스 육 케이는 어, 얘가 삼십이니까 플러스 육십 마이너스 삼십 케이 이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십사 케이는 이십사 케이는 칠십이가 되기 때문에 k는 여기서 삼이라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 삼이라는 값. 그래서 우리 여기다가 이제 삼이라고 이제 대입을 해주면 되겠죠. 자, 됐나요? 음. 자, 그럼 이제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우리 에프엑스를 완성을 했습니다, 여러분. 자, 에프엑스를 완성을 했고요. 자, 여기다가 이제 쓸게요. 자, 에프엑스는 얘가 삼이니까 얘네들 이제 곱하면 x제곱 마이너스 구 되죠. 자, x제곱 마이너스 구 그리고 x제곱 플러스 이 되고요. 그리고 다시 얘를 이쪽으로 이항시키면 이제 p세제곱 플러스 삼 피제곱 어, 마이너스 십 피 마이너스 사십이가 나옵니다. 됐죠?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얘가 인수이다 라는 말은 f에 루트 p를 넣으면 영이 된다라는 말입니다. 영이 된다는 말. 이해되셨나요? 음. 이해되셨죠? 음. 그래서 이제 루트 p를 넣으면 음, 루트 p 넣을게요. f 루트 p는 이제 여기는 이제 p 마이너스 구 이렇게 되고 여기는 이제 p 플러스 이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인수분해 하시면 얘가 영이 되니까 p 값을 구할 수 있게 되고요. 자, p 값을 이제 구할 수 있게 됩니다. 되셨죠? 자, 근데 이제 어, 여기 이제 보시면 이렇게도 이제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p 이제 넣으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어, x 마이너스 루트 p가 이제 인수라는 거는 얘랑 이제 얘 둘 중에 하나라는 거죠. 근데 p는 양수라고 했으니까 얘가 인수라는 겁니다. 자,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어, x 마이너스 루트 p가 인수다. 인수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제 p제곱을 넣어서, 루트 p를 넣어서 이제 정리했는데 이거를 이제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래서 이제 얘는 이제 p제곱 어, 마이너스 칠 피 이제 마이너스 십팔 이제 이렇게 나와주고, 어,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영이다. 이거를 이제 인수분해하면 하면 이제 p 값이 나오게 되겠죠. 자, 여기까지. 어, 나머지 계산은 여러분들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어, 여러분들 이제 굉장히 많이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중간고사 보느라. 어, 물론 잘 본 친구들도 있고 못 본 친구들도 있을 겁니다. 자, 분명히 이제 등급, 이제 석차는 존재하기 때문에 어, 모두가 잘 봤다라고는 얘기할 수 없겠죠. 하지만 어, 여러분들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못 본 친구들도 잘 본 친구들도 항상 수행평가와 기말고사가 남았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오늘 이 시간 이 영상을 보는 모든 친구들은 어, 자기가 부족했던 점과 이제 아쉬웠던 점을 잘 체크하셔서 기말고사 때는 좀 더 좋은 성적을 얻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수고 많이 하셨고 어, 선생님한테 찾아오세요. 그러면 선생님이 어, 최대한 열심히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